오늘은 미제사건 설명을 해드리고 그냥 같이 추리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추리를 하거나 이제 코멘트를 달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잉꼬미. 잉꼬미 첫 번째 이야기. 때는 이천십팔 년 일본 한 방송국에 충격적인 사연을 가진 한 남자가 출연합니다. 그의 이름은 와다류토. 네 살 때 모르는 남자에게 납치되어서 무려 스물한 살이 될 때까지 감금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는 어렸을 적 기억을 대부분 잃었지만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몸집이 큰 어떤 아저씨에게 납치되었다라고 회상을 하고 있었고요. 이후 무려 십칠 년 동안이나 그 모르는 덩치가 큰 그런 아저씨의 집에 감금당해서 자라왔다고 밝혔습니다. 무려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감금당한 그의 심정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본인의 본명이 뭔지 가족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십칠 년 동안이나 감금을 당해야 했던 남자. 그는 스물한 살이 되어서 겨우 도망치는 데 성공을 했고 가족을 찾기 위해서 해당 방송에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방송에 효과가 있었던 것일까요? 방송이 방영된 후에 일본 전역이 난리가 나면서 제보가 빗발치듯 쏟아졌습니다. 놀랍게도 그 제보 중에는 공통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이 이십팔 년 전에 사라져서 일본에서 난리가 났었던 마츠오카 신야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도 사실 동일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인상이 비슷하죠. 그리고 실종됐을 때 나이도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제히 이십팔 년 만에 드디어 신야를 찾았다라고 입을 모았었는데요. 이십팔 년 전에 실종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사건은 신야의 외할머니 죽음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신야는 가족과 함께 이바라키현 우시쿠시에 살고 있었는데요. 신야의 외할머니가 사망하시게 되면서 온 가족이 도쿠시마현에 있는 코마츠시마시에 가서 외할머니 장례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두 지역은 자동차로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리는 상당히 먼 거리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먼 거리다 보니 장례식 후에 가족들은 코마츠시마시 외할머니 장례식을 치른 그 지역에서 또 한 시간 정도 거리는 친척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날 삼월 칠일 신야의 아버지는 아이들과 친척 그리고 조카들을 데리고 집 근처를 산책하는데요. 친척 동네잖아요. 그러니까 뭐 가볍게 한 십 분 정도 산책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물론 우리 신야도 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집 현관까지 이렇게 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신야가 아쉬워하는 눈치였대요. 아버지는 빠르게 현관 앞에 돌계단이 있었는데 그 현관 앞 돌계단을 올라가서 안고 있던 그 둘째, 둘째는 좀 어렸나 봐요. 그 둘째를 부인에게 이제 이렇게 넘겨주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우리 신야랑 같이 산책을 하기 위해서 그 돌계단을 내려오는 그 사이에 신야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오르고 내리고, 사실 이게 올라가서 둘째를 전달해주고 다시 내려오는 데까지 정확히 한 이십 초 정도 되는 그 시간 만에 아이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찾을 수 없었고요. 결국에는 또 온 가족이 나서서 샅샅이 뒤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오전 열 시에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되고요. 처음에는 근처 산에서 실종됐다고 여겨져서 이제 경찰, 소방대원, 시민 등 무려 백여 명이 나서서 산을 수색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신야의 모습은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결국 이백 명이 동원이 되었고 총 삼 개월 동안 수색을 계속해서 벌여나갔지만 신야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더욱 미스테리한 건 집의 위치였는데요. 신야네 가족이 묵었던 그 친척 집은 산 중턱의 길목 끝에 위치하고 있었다고 해요. 관련 없는 사람들이 오기에는 정말 힘든 위치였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 경찰은 뺑소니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건 현장에서 백 미터 떨어진 밭에서 일하고 있던 그 마을 주민들이 진술을 하기로는 외부에서 차 같은 거는 본 적이 없어요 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무 소득도 없이 수사가 이어지던 중 실종 구 일 만인 삼월 십육일 도쿠시마의 친척 집으로 한 전화가 걸려오게 됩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본인을 이바라키현 세이케이 유치원에 다니는 나카하라 마리코의 어머니라고 본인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전화하는 말이
아유, 어떡해요. 유치원 저희 달림반에서 신야가 실종돼서 마음이 아파서 저희가 마음을 보태기 위해서 위로금을 좀 모아왔습니다. 이거 위로금을 전달해야 되는데 언제쯤 돌아오실까요?
하고 물어봤대요.
그래서 신야의 어머니는 내일 돌아갈 예정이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집으로 돌아온 이후 위로금이 전달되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문을 가진 어머니가 유치원에 확인 전화를 해봤어요. 그러자 충격적인 대답이 돌아왔는데요. 나카하라 마리코라는 학생은 없고 유치원에서 위로금을 모은 사실 또한 전혀 없다고 합니다. 결국에 이 전화는 가족이 언제 돌아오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던 범인의 전화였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었는데요. 아까 말했던 그 친척집 그리고 신야의 집은 차로 무려 여덟 시간이 걸리는 그런 거리에 있고 지역조차 아예 달라요. 만약 신야의 동네에 사는 사람이었으면 신야의 친척집 전화번호를 알 리가 없었을 테고, 반대로 친척집 동네에 사는 사람이었으면 신야가 다니는 유치원의 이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래서 이 전화가 엄청난 내용을 가진 전화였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해결에 도움을 주지는 못했고요. 신야의 가족은 티비에까지 출연을 하면서 아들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사건 몇 년 후 신야의 실종에 대해서 방송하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방송이 끝날 무렵 한 통의 제보 전화가 도착하게 됩니다. 이 중년 남성의 제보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카와사키에 살고 있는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제가 신야의 행방을 잘 알고 있어서 제보하려고 전화했습니다. 단 절대 제 이름이 밝혀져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익명을 보장해 줄 것을 정말 신신당부를 했으나 하필 당시 진행자였던 아나운서가 이를 제대로 전달을 받지 못하였고, 네, 카와사키에 사는 뭐 철수씨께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내 이름을 밝혔으니 나는 말할 수 없다 라면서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끝내 전화는 걸려오지 않았고 신야의 행방은 이십팔 년 동안 실마리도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이 남성분은 안타깝게도 신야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친자 확인 검사를 해본 결과 신야는 아니었고요. 오른쪽에 계시는 와다 류토라는 분은 다행히 빠져나왔지만 또 한 번 신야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실종 사건이었습니다. 저도 이 사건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들었는데 가장 큰 첫 번째 의문점은 아이가 이십 초 만에 이렇게 사라질 수가 있을까? 그리고 많이 나온 얘기가 면식범인가? 하는 얘기도 있었거든요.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뭐 독수리나 맹금류 같은 게 채워간 거냐? 흔적도 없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게 아예 하늘로 날아가 버렸나? 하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균 몸무게가 십육 킬로그램 정도 됐고 독수리나 뭐 그런 맹금류가 만약에 그 정도의 이제 행동을 할 정도면 그 동네 사람들도 어느 정도 그 인지를 할 건데 그게 갑자기 와서 이렇게 애를 데려갔으며 애가 그 날아가면 무조건 소리를 지르고 막 바로 현관 앞이기 때문에 실제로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분명 소란이 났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도 않았다. 지금은 마츠오카 신야는 사건이 발생하고 삼십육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사실 그때 이후로 삼십육 년 지났기 때문에 실제로 실종되지 않았다면 사십 대 남성이 되어 있을 거라고 하네요. 대체 이십 초 만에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천구백구십사 년 일본의 한 가족에게 편지가 도착하게 되는데요. 그 편지는 상당히 삐뚤빼뚤한 글씨에 악필, 일본어 원어로도 뭔가 이해하기 힘든 그런 괴상망측한 글씨와 편지가 써져 왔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기도 전에 가족들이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는데요. 자, 보이시죠? 삐뚤빼뚤하죠? 근데 이것도 내 눈에는 그렇게까지 삐뚤하진 않는데 이제 일본어 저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삐뚤빼뚤하고 약간 이상한 그런 그림체인가 봐요. 에? 일본어 전공자인데요. 삐뚤빼뚤한 수준이 아니고 소름이 돋아요. 아, 그래요? 일단 계속 얘기를 드릴게요. 이런 괴상망측한 글씨와 이 내용의 편지가 도착을 했는데 가족들은 보자마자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왜? 보낸 이의 이름이 카모마에 히데유키. 삼 년 전에 흔적도 없이 실종된 여덟 살 딸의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삼 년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유키는 평소처럼 학교에서 친구들과 헤어져서 이제 잘 가, 어, 내일 보자 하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유키의 부모님은 평소에 맞벌이를 하고 계셨는데요. 아버지는 저녁 여섯 시에 출근을 해서 아침에 돌아오시는 야간 근무자셨고 어머니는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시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면 이제 퇴근한 아버지가 잠자고 계실 시간이었다고 해요. 유키는 이제 잠을 깨우지 않으려고 조용히 살금살금 집으로 들어옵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유키가 전화를 받는데요. 그냥 평소와 다름없는 그런 대화를 하고 끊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시간 뒤 초등학교 육 학년이던 유키의 작은 언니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곳에 유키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유키는 돌아오지 않고 그제서야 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낀 가족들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평소에 친구 집에 놀러 갈 때 항상 그 핑크색 잠바를 입고 그 자전거를 타고 놀러 가서 놀고 이렇게 오고 이런 걸 했었는데 그날은 핑크색 점퍼도 자전거도 집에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난 뒤 유키라는 이름으로 가족들에게 편지가 도착하게 된 것인데요. 소름 돋는 점은 이 편지의 내용에 있었습니다. 단어를 뒤집어서 쓰거나 비유를 쓰거나 일본어로도 해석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편지였는데요. 일부만 이제 해석을 하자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미유키 불쌍해 불쌍해, 엄마도 불쌍해, 아버지도 불쌍해. 이런 일을 한 것은 토미타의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여자는 토미타에서 태어나 학교를 나와 춘화의 겉이 반대의 파라포에서 근무했다 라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토미타는 아까 말씀드렸던 토미타역, 그 유키가 살던 곳이고, 춘화라는 게 원문으로는 슌가라고 되어 있는데 일본의 매춘 업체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파라포우라는 말은 어떠한 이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매춘 그 풍속점의 이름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거를 사실 해석하면 이 여자가, 그러니까 미유키가 유키고 유키 엄마, 그리고 아버지는 유키 아버지, 그 이런 일이라는 것은 결국에 납치를 의미하는 거고, 토미타의 여자라는 것이 범인일 것입니다. 그 제가 중간에 내용은 살짝 그 생략을 했는데요. 아까 그 내용과 그 사이에 이제 여자가 야쿠자랑 호텔에서 만남을 가졌다라는 외설적인 내용이 이어지다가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여자는 사람을 넘어서 한 마리의 암컷이 되어 있었다. 그 일이 큰 사건인 줄은 모르고 또 캄차카 반도의 차가움도 모른 채 결과적으로는 유키를 얼음지옥으로 떨어뜨렸던 것이다. 벌써 봄, 세 번째로 맞는 봄이다 라고 했어요. 이 편지는 아까도 말했지만 유키가 실종된 지 딱 삼 년 만에 도착한 편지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 내용들을 다 해석을 하자면 토미타의 한 매춘부가 야쿠자의 심부름을 받고 어떠한 호텔에서 만나서 야쿠자에게 의뢰를 받아서 유키를 납치했고 러시아에 팔아넘겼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편지는 확증을 잡을 때까지 수사기관에는 말하지 말아라. 큰 사건이기 때문에 절대로 서둘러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 짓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이 편지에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대화에서는 쓰이지 않는 오래된 그런 어휘를 쓰거나 패전 이전의 맞춤법들을 사용하거나 정확한 내용을 담고 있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신 나간 사람의 뭔가 음모론이라기보다는 폭로를 하는 그런 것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됐고, 그런데 이 특징들이 놀랍게도 다른 범죄자와 되게 문서가 유사하다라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미야자키 츠토무, 미야자키 츠토무가 아사히 신문에 보냈던 그 문서와 유사하다고 합니다. 이 문서거든요. 여성의 말투를 묘사해서 범행 사실을 밝히고 있다는 점, 그리고 피해자 이름을 잘못 적었다는 점, 유키인데 계속 이제 미유키 미유키 이렇게 말하고 있었잖아요. 뭐 그런 점, 그리고 이제 삐뚤삐뚤한 글씨체로 적었다는 등 상당히 특징들이 유사했어요. 모방범죄인가? 하는 생각, 그런 거를 좀 이제 하면서 이 사건은 잠시 일단락이 되었었는데요. 이천삼 년에 가족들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게 됩니다. 누구세요? 하니까 유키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하, 장난 전화인가 보다. 끊으려고 하던 찰나에 갑자기 그 젊은 남자가 끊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의 체격, 자기의 머리 모양 이런 거를 상당히 상세하게 묘사를 했다고 합니다. 펀치 파마를 했다. 그 실종 당시에 유키 목격담 중에 하얀색 그 승용차의 운전자 머리 모양이 정확히 펀치 파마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사실은 언론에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이었다고 하고요. 또 전화가 올까? 무슨 용건일까? 우리 유키는 살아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기다렸지만 이 이후로 전화는 또 오지 않았고요. 유키는 아직까지도 흔적조차 찾지 못한 채 실종 상태라고 합니다. 첫 번째 의문점. 집 안에 있는 유키가 어떻게 실종이 된 걸까? 아버지가 옆방에서 자고 있었잖아요. 조금만이라도 큰 소리가 났거나 아니면 유키가 뭐 소리라도 질렀으면 아빠가 분명히 이제 깰 시간이었을 텐데 이게 소리 없이 그 유키를 밖으로 끌어냈다는 점. 두 번째, 유키가 왜 그날은 친구들이랑 놀지 않았을까? 그리고 유키가 혼자 집에 있다는 점을 어떻게 그 범인은 알고 있었을까? 유키만 있을 때인 시간대를 알았다는 점, 상당히 수상하다. 세 번째는 이 편지를 보낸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실제 범인이나 증인이나 내용만 보더라도 뭔가 너무 구체적이죠. 상당히. 뭔가 놀리려고 보냈다기보다 오히려 범인이 혼선을 주려고 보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목격자가 남자라고 분명히 펀칭 파마를 한 남자라고 했는데 여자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 여자가 납치를 해서 넘겼다, 등잔 밑이 어둡다 이런 것처럼 오히려 내용은 비슷한데 지명이나 이런 거를 조금씩 바꿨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일부러 일본에 인신매매를 했다거나 뭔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삼 년이나 지나서 왜 연락을 했을까? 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원래 그런 일을 하면서 정말 즐기는 희열을 느끼는 놈들이 일부러 전화를 해서 그 사람들의 고통이나 그 사람들의 그런 반응 같은 거를 되게 즐기는, 그래서 아마 편지는 범인이나 범인에 준하는 공범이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은 있어요. 마지막 미제 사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라시 마유미 실종 사건인데요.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던 주부 아라시 마유미는 당시 이십칠 세였던 그녀는 예쁜 딸을 임신해서 출산을 앞두고 있었고요. 일 때문에 바쁜 남편이 돌봐줄 수 없어서 대신에 도쿄의 친정에서 출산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건강한 딸을 낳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백오십칠 센티미터, 몸무게가 삼십칠 킬로그램였던 너무나 연약하고 왜소한 그런 체격의 마유미 씨는 집으로 돌아가서 이 집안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막 당장에 그러기에는 몸이 그렇게 건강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마유미는 이 가족들의 보살핌 속에서 일 년 넘게 친정에 머물면서 육아를 하게 되는데요. 일 년 삼 개월 정도 지나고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이일 마유미는 간만에 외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언니 요코가 어디를 가느냐라고 묻자 어, 전부터 친했던 친구 만나러 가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해요. 가족들은 그래 하면서 잘 다녀오라 이렇게 인사를 건넸었는데 그 인사가 마유미에게 건네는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자, 마유미는 밤 늦도록 집에 돌아오지 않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해 본 결과 마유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상함을 느낀 가족들이 전화도 해보고 연락도 해보고 어떻게 막 어우 그랬는데 전화도 받지를 않았어요. 결국에는 아까 언니였던 언니 요코가 이제 수소문 끝에 마유미와 만났다는 친구를 알아낼 수 있었고 그 친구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어? 마유미랑 만난다는 약속을 한 적이 없어 라고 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마유미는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실종된 그 당일 밤 지인이라고 밝힌 남자 A에게서 수차례 전화가 왔었고요. 요코의 옷장에서 이런 메모가 발견됩니다. 그 쪽지에는 A와 사귀고 싶었지만 배신했다. 미안 이라는 메모가 발견되었다고 해요. 생각해보니까 마유미는 소름이 돋는 거야. A라는 사람한테서 계속해서 전화가 왔는데 둘이 바람을 폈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요코 생각대로라면 마유미는 A라는 남자와 외도를 하고 있었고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해서 수소문 끝에 그 친구를 찾아서 전화를 했는데 에? 그런 적 없는데요? 이랬잖아. 그 친구를 만난다고 거짓말을 치고 A라는 남자를 만나러 간 것. 그런데 뭔가 거기서 문제가 발생했겠죠. 뭔진 모르겠지만 그때 뭔가 A씨가 마유미를 죽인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코가 A씨를 찾아가게 됩니다. A는 이제 실종된 당일 오전에 마유미를 만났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정황상으로는 유력한 용의자죠. 왜냐면 실종된 날에도 연락이 왔고 뭔가 이런 정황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찾아가니까 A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실종된 당일에 오전에 마유미를 만났었어. 내가 마유미를 죽였다면 감옥에서 속죄해야겠죠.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A가 너무나 의심됐던 요코는 결국 심부름센터에 A를 조사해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마유미가 실종되고 딱 일 년이 지난 그 시점에 A가 캔 주스 두 개를 들고 산에 들어가는 장면을 포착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산에 마유미가 있는 걸 수도 있고 마유미의 뭐 제사를 지냈을 수도 있고 이제 경찰은 물론이고 방송 제작진도 추적을 합니다. 그 A가 너무 수상해서 A의 그런 행적들이나 그런 것들을 막 추적을 했는데 더 이상 밝혀지는 게 없었어요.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A씨가 뭔가 수상하기는 한데 더 이상 밝혀지는 것은 없다. 뭔가 확실한 증거 정황은 없다. 라는 것으로 일단락되어가는 분위기였어요. 이 사건이 심지어 이제 십 년이 흐른 뒤 갑자기 사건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이천십일 년 테레비 아사히에서 실종된 지 십 년 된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다시 진행을 했어요. 이 인터뷰에서 요코는 이렇게 또 다시 말합니다.
제 옷장에서 마유미의 메모가 담겨 있었어요. 그걸 보니까 메모에 마유미가 A씨와 불륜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메모가 있었고 거기 전화번호도 있더라고요. 전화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정황을 다시 회상하면서 얘기를 했고 마유미와 요코의 아버지도 인터뷰를 합니다. 이 평범한 인터뷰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깜짝 놀라고 맙니다. 바로 이 뒤에 붙어있는 메모. 이 메모는 한국말로 하면 요코의 말을 믿지 마라 라는 메모였기 때문이에요. 마치 요코의 증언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듯한 메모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어? 마유미의 실종 사건 후에 모든 조사들이 다 요코의 증언, 요코가 진술하고 요코가 얘기하고 요코가 찾아낸 증거들, 요코가 이제 뭐 찾아낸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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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갔었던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요코가 설마 동생을 죽이거나 감금시킨 거는 아니냐라는 설이 제기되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이제 사람들이 놀랐겠어요. 그래서 막 원래 자매 사이가 안 좋았다는 둥, 뭐 동생을 질투했다는 둥, 뭐 내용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 방송에 세간의 관심이 막 이렇게 쏠려있던 무렵 요코는 돌연 잠적을 하고 맙니다. 마유미의 흔적은 더 시간이 흐른 지금까지도 찾아볼 수 없었고요. 요코의 말을 믿지 말라라고 했던 그 메시지가 담긴 방송 또한 가족들의 요청으로 비공개 처리가 되었으며 이 사건은 결국 풀리지 못한 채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워낙에 임팩트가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그랬었어요. 근데 첫 번째로 의문이 드는 것은 이 아버지가 왜 이 메모를 붙이게 된 걸까? 무슨 의도로 붙였으며 이 아버지가 알고 있는 진실은 대체 무엇이었을까? 저도 제작진도 이걸 몰랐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 왜냐하면 저도 촬영하면 진짜 간단한 촬영에도 뒤에 붙은 거 다 체크를 하거든요. 제작진분들이 막 이게 만약에 우리가 일본어라서 그렇지 한국말로 쓰였다고 생각해봐. 한국말로 쓰였다고 생각하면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메모예요. 너무 한눈에 띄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요코가 진짜로 거짓말을 한 걸까? A에 대한 증언은 모두 사실일까? 그리고 그 A로 몰고 가다가 뭔가 수사 방향을 흐린 다음에 증거를 인멸하고 본인은 유유히 빠져나간 그런 걸까? A씨의 진실은 또 뭘까? 그런 것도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범인이 요코라면 마유미를 없앤 이유는 뭘까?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 동기가 뭔지가 너무 살해 동기가 뭔지도 사실 갈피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사이가 안 좋거나 했으면은 그런 내용들이 무조건 나왔을 텐데 그렇진 또 않았다라고 하고, 그런데 요코의 말은 믿지 말라라는 거 보면 사실은 그 둘한테 뭔가 말을 안 하지만 둘만의 모르는 이야기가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해요. 대체 뭘까? 그리고 그 쪽지가 진짜 마유미가 쓴 것일까? 아니면 요코가 그냥 마유미인 척 쪽지를 써가지고 자기 옷장에 넣고 자기가 발견한 것은 아닐까? 본인이 뭔가 메모를 남기고 잠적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쪽지를 잘 보이는데 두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더더욱 뭔가 요코가 자작극을 벌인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동기가 뭘까 너무 궁금하네요.
오늘의 미스터리잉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미제 사건들이 모두 해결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